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을사년 내년에 그 운세 계속 여쭤보고 있는데 이번에는 그 양띠 분들은 어떨까요?
등월당입니다. 네네. 네. 네. 아, 양띠분들이 보편적으로 좋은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금전 때문에 힘들거나 그런 사람들보다는 보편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운기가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올해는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게 상가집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똑같은 사람이 상가집을 갔어.
네,
갔다 왔는데 누구는 아무렇지도 않아. 근데 나는 상가집 가서 상문이 타고 괜히 몸이 시름시름 아프고 금전이 손재가 가고 이런 경우가 생길 거예요. 그래서 올해는 각별히 상가집을 삼가해 줬으면 좋겠어요. 이 친구들은 그 남녀간의 이별수가 있었을 거예요.
네,
특히 음력으로 9월달. 음력으로 9월달에 남녀간의 이별수가 있어서 마음적으로 많이 아프고 직장에서도 그냥 이것저것 뭐 부딪히는 게 많고 스트레스가 많고 그랬을 거예요. 근데 이 달 지나고 나면 을사년으로 들어가면서부터는 이 사람들이 다시 그 아팠던 마음을 치유가 될 수가 있다고 그래요.
네,
다시 재결합을 한다. 이별했던 남녀가 다시 만나서 더 돈독해지고 더 좋은 일이 생겨서 결혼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예를 들어서 다시 한번 부서를 이동을 해도 또 더 좋은 쪽으로 가고, 그래서 좋은 쪽으로 변화가 될 거예요, 이 친구들은.
네네,
아, 이 사람들 역시 이달에 그 이별에 대한 아픔이 많았을 거예요. 하지만 운동으로 극복하던지 내 마음의 극복을 해야지 돼.
네,
공부를 하던지 운동을 하던지 집중해서 내 마음을 정화를 시켜야 돼요. 그래야 내년에 좋은 운기를 받을 수 있어요. 물론 사람의 마음이라는 건 마음과 뜻대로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아프고 싶어서 아픈 게 아니잖아요. 슬프고 싶어서 슬픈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빨리 내가 딛고 일어서야 돼. 그리고 이달이 지나고 나면은 서서히 아픈 것도 젖혀지고 좋은 운기로 올라가면서 더 좋은 인연을 만나기 위해서, 더 좋은 인연을 만나기 위해서 이달에 이별을 했다라고 보면 돼요.
네,
말 그대로 정리정돈 잘 해준 거예요.
네네,
그래서 더 좋은 사람 만나서 더 좋은 일로 행복하게 살 수 있게끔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달에 모든 걸 정리정돈을 해준 거예요. 나쁜 걸. 아픈 만큼 성숙해진다고 아픈 만큼 그 이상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네.
자, 47이면 성주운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그쵸, 좋다고 하잖아요, 보통. 네.
근데 이제 성주운이라는 건 여자한테 해당이 되는 게 아니고 남자한테 해당이 되는 거예요.
어,
성주라는 건 집안의 대들보. 우리가 집을 질 때 석가래를 올리잖아요.
네네.
그건 그게 성주예요. 우리 집안의 최고 대빵이 누구야? 남자, 대주야, 남편이야. 근데 성주운을 잘 받아줘야만이 남편이 바람이 안 나고 마음이 안정이 돼. 하는 일도 잘 되고.
네네.
근데 성주운을 안 받아주고 그러면은 괜히 마음이 뜨고 가정이 흔들리고, 그래서 성주운을 받아주는 거예요. 돈이 많아서 뭐 성주운을 받아주겠어요? 내 가정이 안정이 되고 사업도 잘 되고 직장에서도 승진이 되고 집안이 평화롭게 살자고 그러는 거니까 최고의 좋은 운기가 왔으니까 요거를 자정을 잘 지켜줘야 돼요.
네.
그래서 추천드립니다. 성주운 받는 거?
성주를 받는 거.
네, 추천해요.
네네. 네.
말 그대로 아홉수야. 각별히 사람을 조심해야 돼. 부부간의 이별 조심해야 되고, 금전거래 하지 말아야 되고, 보증 쓰지 말아야 되고, 그 전에 모아놨던 돈 잘 지켜. 우리가 재산을 잘 지키는 것도 돈 버는 거예요. 투자하지 마. 무리하게 투자하지 마. 내 지금 현 상태를 잘 지키고 가야 돼. 그러면은 나쁜 일이 생길 수가 없어.
네.
그렇기 때문에 올 해운년은 돌다리도 두들겨 걸어야 된다. 각별히 사람도 조심하고 금전도 지키고 재산도 지켜야 된다. 지키는 쪽으로 가라. 몸에 칼 댈 일이 있어요? 몸에 칼 댈 일이 있어. 그러니까 이거를 칼 댈 일을 차라리 뭐 여기 눈을 조금 째고 꼬매고 하든지 <laughs> 말 그대로 내가 미리 그냥 액땜을 하는 거야.
네.
몸에 칼 댈 일이 있으니까 크게 수술하고 그러는 거를 쌍꺼풀 해서 그냥 칼을 대서 넘어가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말 그대로 이제 삼재는 다 나쁜 건 아니지만 이 나쁜 거는 꼭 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각별히 몸 조심하시고, 내년엔 저 양띠분들도 뭐 재수 있고 건강하고 좋은 일로 한 해를 마무리하길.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춘입니다.